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 오늘 제가 부를 자작곡은 해가 지고 달이 뜨네. 자작곡 해가 지고 달이 뜨네. 한번 불러주세요. Let's go. 해가 뜨는 순간 아름다워요. 해가 지는 순간은 슬픔 묻어나. 해가 지는 걸 보니 나도 가슴 한구석 아파요. 불타는 해야 어디 간 거니? 불타는 해야 어디 간 걸까? 나는 궁금해 또 하늘만 봐도 해는 사라졌어요. 달이 뜨는 순간 아름답군요. 달빛이 비추 잡아오네요. 달이 지는 순간 내 눈물 흐르네. 빛나는 달아 어디 간 거니? 빛나는 달아 어디 간 걸까? 나도 궁금해 또 하늘만 봐도 달은 사라졌어요. 해가 지고 달이 뜨고 달이 뜨고 해가 지고 반복되는 내 삶 언제까질까? 무수히 많은 구름 무수히 많은 별, 난 또 해가 뜨는 걸 보고 달 뜨는 걸 또 보고 잠이 드네요. 행복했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